저희 차량입니다. 제가 다 직접 그린 거예요.
전기는 다 어떻게 끌어다 쓰는 거예요?
차 충전을 해야 돼요. 충전하고 물 채우고 그렇게 많이 해요. 바쁘시거나 일 가시는 보호자님들은 저희가 이제 하우스 픽업 같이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비밀번호 치고 데리러 갈 거예요.
그럼 애견 미용하면서 한 달에는 얼마 정도 버시는 거예요?
나갈 거 다 나가고 하면은 순수익으로 천이백 이상은 버는 것 같아요. 여기 이런 갈기털 지저분한 거 목욕해도 저희는 다 정리해드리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대형견 출장 목욕 사업을 하고 있는 유예빈입니다. 아, 지금 남자친구랑 저랑 같이 동업을 해가지고 애기 먹이 주고 같이 출근을 하러 나갈 거예요. 여기 있어?
남자친구랑 같이 사업하시는 건가요?
네, 맞아요. 같이 동업하고 있어요. 차로 이동을 해서 한 시 예약인 대형견 골든 리트리버 친구를 목욕하러 갈 거예요. 지금 앞에 가시는 분은 제 남자친구고 저희 차량입니다. 제가 다 직접 그린 거예요. 여기 아까 전에 봤던 저희 집 애기들. 그리고 안에 내부는 안에 이제 정리되면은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일은 언제 시작하신 거예요?
지금 저는 애견 미용한 지 한 사 년 차고 같이 시작한 지는 이제 이 년 차 되고 있어요. 저희 오늘은 이제 한 시 예약인 골든 리트리버 친구가 있는데 목욕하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장비는 다 차량 안에 다 있나요?
네, 다 구비돼 있어요. 욕조랑 드라이기 싹 다 안에 있어요. 지금 이제 도착해가지고 보호자님 집까지 걸어가고 애기 데리고 나와서 산책 배변 활동하고 미용 시작할 거예요.
아, 바로 미용하는 게 아닌가요?
간단하게 이제 배변 활동이라든지 좀 적응할 시간 갖고 친해질 시간 갖고 이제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일하기 전에는 무슨 일 하셨어요?
대학교를 유아교육과를 다니다가 일 년 공부하고 저랑 적성에 조금 안 맞는 것 같아가지고 동물 쪽에 수의 테크니션 쪽으로 이 년 정도 근무했었어요. 이 차 동물병원에서 일을 했었고 나중에 미래를 생각해서 아픈 아이들보다는 애기들 예쁘게 꾸며주고 이런 걸 생각해서 애견 미용을 배우기 시작했고 이거 하기 전에는 이제 샵에서 근무하다가 제가 직접 이렇게 차렸어요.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나이는 구십구 년생 스물여섯 살이요.
직장은 왜 그만두신 거예요?
제가 원래부터 좀 사업을 하고 싶기도 하고 직장에 있으면 샵 한 공간에서 계속 강아지 미용을 해야 되는데 저는 약간 어디 돌아다니는 거 좋아하고 이래가지고 좀 특이한 거 없을까 생각하다가 이제 남자친구랑 같이 그러면 출장 목욕을 다른 지역으로도 한번 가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차로 아예 그냥 만들어서 일을 하게 됐습니다.
남자친구랑 같이 한 이유가 있나요?
일단은 대형견들을 저 혼자 케어하기가 너무 힘들고 한 팔십 킬로그램, 구십 킬로그램 되는 애기들도 많이 오는데 제가 들 수가 없고 보정해주는 사람이 옆에서 있으면은 오히려 더 애기도 편안하게 미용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남자친구랑 같이 사업을 시작하게 됐어요. 네, 보호자님이 원래라면은 직접 애기 데리고 나오시는데 바쁘시거나 일 가시는 보호자님들은 저희가 이제 하우스 픽업 같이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비밀번호 치고 데리러 갈 거예요. 진짜 귀여워서 기절할 수도 있어요. 어, 베리네? 베리 왔어?
이 아이는 얼마 전에 미용을 했고 오늘의 주인공 <laughs> 이름 똑순이에요. 똑순이.
단골 손님인가요?
네, 완전 귀엽죠? 똑순이는 원래 미용을 했는데 이제 날씨가 좀 추워가지고 오늘 목욕하기로 했어요. 페리 갔다 올게.
말 잘 듣나요?
네, 잘 듣는 편이에요. 근데 힘이 좀 세요. <laughs> Twerking 추면서 가요.
강아지를 원래부터 좋아하셨나요?
진짜 동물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지금 한 일도 계속 동물 쪽에만 공부하고 자격증도 동물 쪽에 다 따고 아직도 계속 공부를 하고 있어요. 지금은 이제 애기도 바로 집에 있다가 나와가지고 차에 들어가면은 스트레스 받거나 조금 적응 못하는 경우가 있어서 간단하게 이제 배변 활동하고 저희랑 이제 친근감 좀 가지고 적응한 상태에서 이제 들어갈 거예요. 저희가 보호자님한테 나왔다고 말씀을 드려야 돼서 간단하게 촬영 조금 할게요. 똑순! 똑순! 응, 왔어? <laughs> 아, 귀여워.
남자친구분은 창업하기 전에는 무슨 일을 하신 거예요?
저는 회사 다녔어요.
처음 보는 강아지도 이렇게 말 잘 듣나요?
거의 대부분 말 잘 듣는데 간혹 가다가 경계심이 심한 아이들도 조금 있어요. 그럴 때는 보호자님이랑 같이 친목을 나눠요. 근데 리트리버 애기들은 웬만해서 진짜 다 순해가지고 말도 엄청 잘 듣고 엄청 귀여워요. <laughs> 네, 왜냐면 안에 들어가면 목욕할 때 동안 참을 수도 있어서 안에 싸는 애기들도 있는데 야외 배변 적합한 애기들은 참는 때도 종종 있더라고요.
원래 응가를 시키고 하나요?
멍즈니랜드입니다. 어, 저희 고양이는 따로 안 하고 강아지만 하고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무슨 전화인가요?
문의가 들어왔는데 고양이도 하시냐고 연락이 왔는데 하고 싶은데 알레르기가 너무 심해가지고 집에서도 저희 고양이 키우는데 약 먹으면서 <laughs> 키우고 있어요. 알레르기 약 먹고. 너무 심해서 이제 약으로도 안 되더라고요.
문의는 많이 들어오나요?
아, 근데 문의는 많이 들어오는 편인데 아무래도 미용이다 보니까 여름이랑 겨울 이렇게 성수기, 비성수기로 나뉘어서 문의는 여름이 훨씬 더 많이 들어오는 편이에요. 이걸로 제가 아파트 릴스 만들었거든요. 근데 엄청 반응이 좋았어요. 다른 애기긴 한데 완전 귀엽죠?
싱크가 잘 맞는데요?
<laughs> 조회수는 이천?
조회수는 얼마나 터진 거예요?
잘 터진 거는 저희가 양 미용을 하러 갔거든요. 처음 해봤는데 이게 조회수가 오십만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간단히 산책 완료하고 차에 들어가서 이제 바로 위생 미용하고 목욕 진행할 거예요. 똑순이 눈치챘지? 오세요.
목욕하는 거 싫어하나요?
싫어하는 애들도 있는데 똑순이는 잘해요. 올라오세요. 지금 여기 차 안에서는 테이블, 애기들 키에 맞춰가지고 이거 저희가 자체 제작한 거고, 목욕에 필요한 대형견 욕조, 그리고 이제 드라이 하기 전에 에어탱크 있고 드라이 있고, 제일 중요한 씨씨티비는 다 나올 수 있게 여기 설치해놨고, 여름에 에어컨이 진짜 중요하잖아요. 저희는 두 대로 여기 에어컨이랑 여기 밑에 에어컨까지 다 해놨고, 이제 겨울에는 또 추우니까 온풍기까지 다 있고, 따뜻한 물로 해야 되니까 여기 온수기 다 구비돼 있어요.
이런 차량은 구매하신 건가요?
차를 그냥 일반 트럭 사가지고 저희가 하나하나 직접 다 개조했어요. 목줄을 풀고 지금 자세가 이래서 오빠가 앞에 잡아줘. 요거 안전줄은 이제 테이블에 간혹 가다가 떨어질 위험이 있어서 아직 한 번도 그런 적은 없지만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저희는 안전줄 무조건 착용하고 미용 진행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자세가 이래가지고 앞에서 잡고 진행할 거예요. 그리고 하기 전에 애들 이제 털 피부 상태나 발바닥 body 체크를 합니다. 똑순이 같은 경우에는 귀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이런 경우에는 저희가 사진 찍어놓고 미리 보호자님한테 말씀해드려야 돼요. 위생 미용을 할게요. 발바닥 털을 안 밀어주게 되면 걸을 때 미끄러져서 관절에 무리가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게 밀어줍니다. 통풍이 잘 돼야 돼서 아니면 습진이 생겨요. 발톱을 자를 거예요.
보통 이렇게 다 얌전하나요?
발 만지는 거 싫어하는 애들도 있어서 가만히 안 있는 애들도 있는데 똑순이는 워낙 관리를 주기적으로 하셔서 얌전하게 잘 받는 편이에요. 요거는 이제 발톱 깎고 날카로워진 부분을 동그랗게 갈아주는 작업이에요. 이제 똥꼬. 또 안 밀어주면은 배변 활동할 때 똥이 묻어가지고 깔끔하게 밀어줘야 돼요. 똑순이 잘하네.
강아지 한 마리 미용하는데 시간 얼마 정도 걸려요?
시간은 또 강아지들마다 다른데 일단 제일 기본은 한 두세 시간 정도 잡으시면 되고 저희는 여섯 시간까지 걸린 적이 있어요. 털 상태에 따라서 다 달라가지고. 옳지, 옳지, 옳지. 발톱 자를 때 혈관이 있어서 혈관을 잘못 자르면 피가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거 잘 보고 잘라야 돼요.
하다가 물지는 않나요?
무는 애들도 있어요. 근데 똑순이는 전혀 입질이 없는 강아지예요.
물린 적도 있으시나요?
네, 얼마 전에 차우차우 강아지 하다가 남자친구 팔을 물려가지고 근데 그게 혈관에 물린 거예요. 그래서 열 시간 동안 지혈이 안 돼서 엄청 큰일이었어요.
남자친구랑 호흡은 잘 맞으시나요?
호흡량? 일 년 좀 되니까 더 잘 맞고 있어요. 이게 보면 여기 완전 빨간 색깔 보이잖아요. 이게 혈관이에요. 혈관 앞까지 잘라줘야 돼요. 이렇게 편한 자세를 맞춰가지고 해주면 애들도 더 편하게 받을 수 있어요.
미용은 동물병원에서 다 배우셨던 건가요?
아니요, 동물병원에서는 간호사로 제가 일을 했어서 이제 아픈 애들 오면은 수의사쌤들 옆에서 보정해주고 이런 거 많이 했어요. 목욕하기 전에 저희가 속털, 죽은 털을 다 빼내는 작업을 해야 돼서 빗질을, 죽은 털을 다 빼내야 돼요. 이거를 안 하게 되면은 씻겼을 때 제대로 안 씻겨서 냄새가 날 수 있어서 꼭 해줘야 돼요. 빠지는 털이 다 죽은 털, 속털이거든요. 근데 다른 막 사모예드나 허스키 이런 애들은 털 빼는 작업만 두 시간까지 걸린 적 있어요.
미용은 어떻게 배우신 거예요?
학원 다녔어요. 자격증을 삼 급이랑 이 급이랑 반려동물 관리사 자격증이랑 전부 다 따고 이제 필드 나가서 샵에서 좀 배웠어요.
이런 사업 하려면 자격증이 무조건 있어야 되나요?
일단은 애견 미용사면은 미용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자격증 없으면은 못 같아요. 근데 이제 그렇게 배워도 유명한 원장님들이나 목욕 같은 거 더 잘 배우려면 세미나도 많이 듣거든요. 인스타나 아니면 직접 가서도 듣거나. 근데 요즘은 인스타 라이브 방송으로도 많이 해가지고 돈 주고 배우고 있어요. 미용만 해서 되는 게 아니라 보정법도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강아지 잡고 있는 거. 왜냐면 이제 다리 안 좋거나 관절 안 좋은 애들은 서기 너무 힘들어해서 이렇게 받쳐주면은 그래도 무리가 덜 가거든요. 그래서 보정하는 게 진짜 저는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똑순이 잘하네. 이제 목욕에 이렇게 빗질 죽은 털 제거랑 위생미용, 아까 전에 발바닥이랑 발톱이랑 귀 청소 이런 거 다 포함되어 있어요.
대형견 한 마리 목욕하는데 비용은 얼마 정도 나와요?
저희가 대형견이다 보니까 키로로 안 하고, 원래 작은 애기들 같은 경우에는 견종이랑 키로수 이렇게 미용 가격이 측정되거든요. 대형견 같은 경우에는 단모, 잔모로 나뉘어서 리트리버 같은 경우에는 삼십오만 원.
하루에 몇 마리 정도 미용하시는 거예요?
하루에 대형견이 잡혀 있을 때는 저희는 최대 두 마리까지 하고 있어요. 왜냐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다 보니까 많이는 못하고 제가 시간을 좀 널널하게 잡는 편이거든요. 빡빡하게 말고. 대형견은 하루에 두 마리. 그리고 뭐 한 집에 세 마리, 네 마리면은 그렇게까지 다 한 적은 있어요.
하루에 최대 얼마까지 벌어보셨어요?
하루에 최대 백이십만 원까지 벌어봤어요.
그럼 애견 미용하면서 한 달에는 얼마 정도 버시는 거예요?
한 달에 저희가 이제 성수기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은 나갈 거 다 나가고 하면은 순수익으로 천이백 이상은 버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성수기 기준인데 이제 비수기 같은 경우도 일단 월 매출 천은 평균적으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요거는 생식기인데 많이 핥아서 밀어줄 거예요. 이제 내립시다. 마지막으로 배 한번 밀고 목욕할 거예요. 이럴 때 동업하는 이유. <laughs> 옳지. 이제 빠르게 밀어야 돼요. 옳지, 잘하네.
이게 혼자 살려면 힘들겠네요.
네, 진짜 엄청 힘들어요. 근데 이게 강아지한테도 편하고 금방 끝나고.
보통 이렇게 애견 미용 하시는 분들은 최소 두 명 이상 하시나요?
아니요, 근데 거의 일 인 샵도 많으신데 이제 대형견 하시는 분들은 거의 두 명에서 많이 하더라고요. 그냥 공격성 있는 애기들은 한 명 이렇게 잡고 이제 해야 되니까. 목욕하고 드라이 할 때 털이 다 완전 날릴 거여서 미리 털을 다 치워줘야 돼요.
이거 트럭 개조하는 데는 얼마 정도 드신 거예요?
전 진짜 별로 안 들 줄 알았는데 엄청 많이 들더라고요. 일단 여유자금까지 해서 육, 칠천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출장 서비스 하려면은 육, 칠천만 원 있어야 할 수 있겠네요.
좀 다 다르긴 한데 일단 오천 이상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출장 서비스를 하는 이유가 있나요?
이렇게 대형견인 아이들은 안고 막 샵을 가야 되는데 막 힘드시거나 아니면은 차가 없는데 이동을 해야 되거나 하면 저희랑 엄청 편하게 하시더라고요. 그런 부분에서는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지금처럼 이제 바쁘신 보호자님들은 저희가 하우스 픽업도 같이 해드리니까 많이 이용하세요.
이제 목욕하는 건가요?
네, 올라가 똑순이. 진짜 이렇게 문 열면은 알아서 차 타고 알아서 올라가는 애들도 많아요. 목욕할 때도 안전줄을 착용합니다. 옳지, 똑순이 일로 와.
목욕 담당. 근데 막 엄청 난리치는 애들도 있고 나가려고 막 하는 애들도 있는데 앉아서 받는 건 진짜 목욕 고수예요. 엄청 얌전해요.
이렇게 출장 서비스 하다가 밖에서 이거 차량 보고 맡긴 적도 있나요?
네. 네. 저희 전화번호랑 이런 게 다 적혀 있으니까 보시고 바로 전화해서 예약 잡으신 보호자님들도 계시고 이런 게 흔치 않다 보니까 연락 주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일단 목욕을 하는 이유는 피부병이 엄청 많이 유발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주기적으로 목욕을 해주셔야 되고 이거 하면서 보호자님들이 못 본 상처나 피부 발견해주고 저희가 이제 말씀드리기도 해요. 아니면 각질이랑 비듬 이런 것도 많이 생기거든요. 그리고 이제 한 번만 씻기면 제대로 안 씻길 수가 있어서 기본적으로 두 번 이상은 하는 편이고 샴푸를 너무 많이 하면은 이제 건조해질 수도 있으니까 털 영양제 뿌리는 거랑 컨디셔너까지 하고 이제 마무리는 보습제로 따로 더 뿌려드리고 있어요. 이런 거 보호자님들한테 중간중간 연락해 주시면 엄청 좋아하세요. 시선 끌기 장난감. <laughs> 저는 사진을 진짜 많이 찍어드리는 편이에요. 보호자님께 아까 전에도 이렇게 들어가요 하고 산책하고 있다 다 말씀드리고 있어요.
한번 이렇게 맡기면 좀 단골이 많이 되나요?
네, 목욕만 했는데 이렇게 달라진다고? 진짜 목욕만 해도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엄청 많이 다시 맡기세요.
강아지 목욕은 주기가 어떻게 돼요?
주기는 이제 작은 애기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 삼 주마다 이렇게 단골로 많이 맡기시고 이제 큰 강아지 애들은 이제 대부분 이, 삼 개월에 한 번씩 무조건 오세요. 또 너무 길어지면은 발톱도 엄청 길고 그럼 이제 또 관절에 무리 가니까 꼭 주기적으로 많이 찾아주세요. <laughs> 콧구멍 벌렁벌렁. 목욕하고 오면 바로 드라이 할 수 있게 세팅을 합니다. 요걸 안 해주면은 드라이 시간이 진짜 배로 늘어나요. 물기를 엄청 털어야 돼가지고 꼭 있어야 돼요. 에어탱크. 이거는 드라이기. 저희 빗 종류도 진짜 다양해서 이거는 제가 그 목욕 전에 죽은 털 많이 벗길 때 쓰는 빗이고 이거는 이제 하드 빗이라고 해서 엉킨 털 제거할 때 쓰는 거고 이거는 부드럽게 안 아프게 하는 빗이에요.
특별히 다른 일도 많은데 강아지 미용을 하신 이유가 있나요?
일단은 제가 강아지를 너무 좋아하기도 하고 동물병원에서 일하면서 아픈 애기들만 너무 자주 보니까 꾸며주고 좀 가꿔주고 그런 일을 하고 싶어서 애견 미용을 선택하게 됐어요.
힘든 점도 있나요?
어, 힘든 점도 많아요. 이제 막 이렇게 미용을 해주려고 할 때 어디 아픈 애들도 볼 때도 있는데 그럴 때마다 그냥 마음이 아프고 뭐 제가 좋아하는 일이어서 막 육체적으로 힘들고 막 이런 거는 전혀 없어요. 그리고 입질 있는 애들도 힘들긴 한데 다른 곳에서 이제 못 해가지고 연락 오셨는데 이제 저희가 다 하고 털 상태가 안 좋았는데 저희가 그걸 다 하면은 보람이 진짜 커서 아무리 입질했다 해도 뭐 크게 막 힘들고 그런 건 없어요. 이제 이거는 털 영양제 뿌려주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이제 제가 마사지 같이 해가지고 할 거예요. 이거는 그 브러쉬라고 이렇게 마사지 해주면 진짜 좋아하는 애들도 많거든요. 이제 이렇게 해주면은 애기들 뭐 가려운 곳이나 뭐 눈곱이나 이런 것도 같이 제거돼가지고 오히려 하는 게 더 좋아요. 이런 데 애기들이 침샘이거든요. 이렇게 보면 진짜 까만데 여기 진짜 잘 씻겨줘야 돼요. 아니면 냄새가 너무 많이 나서. 샴푸 헹구고 이제 마무리로 컨디셔너로 보습해주는 작업할 거예요. 그리고 헹궈주는 것도 진짜 중요해요. 이렇게 열심히 다 씻겼는데 샴푸 남아있으면 그대로 기름지고 오히려 더 피부병을 유발할 수 있어서 진짜 제일 중요하게 해줘야 돼요, 꼭.
그리고 제일 어려운 강아지는 어떤 거예요?
이중모 애들이 진짜 힘들어요. 예를 들어서 사모예드, 말라뮤트, 허스키 이런 애들은 빗질만 진짜 세 시간, 두 시간 정도 걸리고 말리는 것도 한 두 시간 정도 걸려요. 똑털까지 아예 딱 말려줘야 돼가지고 그런 애들 해서 여섯 시간 정도 걸렸었어요. 이렇게 동영상 많이 찍는 것도 제가 릴스를 진짜 많이 만들거든요. 그래서 목욕 과정을 릴스로 만들면은 사람들도 어떻게 미용하는지도 알고 더 좋아하셔가지고 일단 많이 찍어놔요.
인스타로도 문의 많이 오나요?
네, 많이 와요. 릴스 반응도 엄청 좋고 조회수도 잘 나오고 인스타 열심히 하는 편이에요. 이제 털과의 전쟁이 시작될 거예요. 이거 물기 털고 드라이 바로 할 거예요. 여기를 잘 안 말리면 습진이 너무 잘 생겨서 여기를 잘 말려야 돼요. 미용하다가 말리면 이런 거 상처 보이거든요. 이걸 저희가 찍어가지고 보호자님께 여기 상처 있었다 이렇게 말을 해드리기도 해요.
귀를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나요?
얼굴 쪽에 할 때 소리에 예민한 애들은 이제 안 들리게 이렇게 해주면 좀 얌전해가지고 이렇게 막아주는 거예요. 이제 드라이 할 거예요. 좀 많이 털어가지고 이게 드라이 온도도 다 있어서 애들 너무 안 뜨겁게 적당한 거리 유지하면서 빗질하고, 만약에 드라이가 제대로 안 되면 결이 지거든요. 털 결이. 털 방향대로 이렇게 빗어주면 훨씬 더 잘 빗겨요.
전기는 다 어떻게 끌어다 쓰는 거예요?
차 충전을 해야 돼요. 충전하고 물 채우고 물 다 쓰면 못해요.
물 다 쓰면 어떻게 돼요?
그래서 여분통이 또 따로 있거든요. 저희가 집에. 그거를 항상 멀리 갈 땐 가지고 다니거나 한 집에 세네 마리 있는 경우에는 이제 보호자님들한테 여쭤봐요. 혹시 물 호스 있냐고. 그럼 있으시면 이제 거기서 이제 충전해서 쓰거나 그렇게 많이 해요.
전기 충전은 어떻게 해요?
전기 충전은 이제 휴대폰 충전하듯이 꽂으면은 여기 밖에 꼽는 데 있거든요. 꽂아서 쓰고 윤기 나지 않아요? 근데 목욕만 해도 티가 나요. 미용 안 하고 목욕만 해도.
출장비는 가격에 다 포함되어 있는 건가요?
저희가 울산 이제 남구청 기준으로 백 킬로미터까지는 무료로 가드리고 있고, 백 킬로미터 넘는 기준에서는 이제 킬로당 천 원씩. 이건 꿀팁이에요. 안 마를 때 마른 휴지로 이렇게 흡수해주면은 엄청 금방 마르거든요. 얼굴 할 때는 바람이나 온도가 너무 세면은 이제 눈이라든지 조금 자극이 갈 수 있어서 항상 얼굴 할 때는 조금 온도를 낮추는 편이에요.
드라이 다 됐으면은 속털이 다 빠졌는지 안 빠졌는지 먼저 확인하는 작업을 합니다. 만약에 엉켜 있으면 걸리거든요. 마무리하는 작업이에요.
창문이 있으니까 밖을 보네요.
네. 그래서 한 번씩 여기 보호자님 오시면은 막 인사하고 밖에서도 저희 보이거든요. 원래 전체 미용했을 때는 발가락을 다 깎거든요. 오늘은 목욕만 해서 정리해주는 식으로 갈 거예요.
가위가 휘어있네요.
어, 이거 곡선 가위예요. 이것도 다 휘어 있어요. 이제 일자 가위로 여기 이런 갈기털 지저분한 거 목욕해도 저희는 다 정리해드리고 있어요. 엄청 깔끔해지죠? 이렇게 조금만 했는데도. 이제 아까 항문을 밀었어도 지저분해질 경우가 있어서 가위로 한 번 더 정리해주는 작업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 목욕만 하는 건데 미용도 같이 해주시는 건가요?
기본적으로 저희가 목욕했는데 좀 더 깔끔해 보이기 위해서 제가 그냥 이거는 해드리고 있어요. 이게 결 때문에 울퉁불퉁해진 거 가위로 조금 정리해주면 훨씬 더 깔끔해서 여기를 많이 쳐줘야 돼요. 이제 마무리로 귀 청소를 해줄 거예요. 귀 청소할 때 안까지 잘 하게 하려고 꽂아가지고 귀 세정제 묻혀서 지금 귀 청소하고 있는 거예요. 끓나 보다. 딱지 있는 거 보니까. 그리고 이거 귀 청소하고 난 뒤에도 물기 제거를 또 안 해주면은 또 귀병이 더 심해져서 물기 제거도 무조건 해줘야 돼요. 깨끗해도 마른 솜으로 한 번 더 닦는 편이에요. 시원하세요? 저희만의 시그니처 포토존이 있어요. 이제 크리스마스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크리스마스 포토존을 준비를 했어요.
아, 마무리되면 이렇게 항상 사진 찍어주시는 건가요?
네. 너무 귀엽죠? 기다려, 독순이. 독순! <gasps> 이렇게 찍으면 프로필 사진 찍은 것 같죠? 보호자님한테 보내주시면 엄청 좋아하세요. 진짜 찐 마지막으로 보습제, 정전기 방지도 되고 보습제를 전체적으로 뿌려줍니다. 요즘 겨울철이어서 정전기가 너무 많이 일어나서 끝났어요. 처음에는 털이 약간 꼬불꼬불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완전 윤기 나는 털이 됐어요. 이제 데려다 주고 와가지고 이제 소독하고 마무리할 거예요. 목욕은 다 끝났고 집에 다시 데려다 놓으러 갈 거예요.
워라밸은 어때요?
이렇게 한 마리 하고 일찍 끝나면 엄청 좋고, 근데 또 엄청 오래 걸리는 애들은 너무 힘들고 상황마다 엄청 다른 것 같아요.
애견 미용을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보통 잘 되는 분들은 어떤 마인드를 가지셨나요?
일단 제가 생각하기로는 참을성, 인내심이 엄청 좋아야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사람이 아니라 강아지다 보니까 말도 안 들을 때도 있고 상황마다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기다리고 인내하면서 천천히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더 오래 하시는 것 같아요.
반대로 실패하시는 분들은 왜 그럴까요?
정신적으로 힘든 부분이 진짜 많거든요. 왜냐면은 아 좋으니까 미용할래 이렇게 했다가 생각한 거랑 너무 다른 거죠. 그래서 이제 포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물고 입질 있고 이러면은 막 또 다치고 하니까 제 주위에는 조금 많이 그만두시긴 하더라고요.
이 직업을 꿈꾸는 사람들에게 짧게 한마디 하자면?
진짜 중간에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 포기 안 하고 꾸준히 하다 보면은 좀 적응돼서 더 잘해지는 것 같으니까 포기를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꼬리.
갈 거야? 해리, 누나 갈게. 안녕. 이제 끝났습니다. 소독하고 마무리하고 퇴근이에요.
애견 미용이 장단점이 있을까요?
장점은 너무 귀여운 애들로 사심 채울 수 있고, 일단 저는 이 일하는 게 너무 보람이 커서 진짜 그냥 말 그대로 일하는 게 장점인 것 같고, 단점은 아픈 애들을 미용한다고 했을 때 너무 마음이 안 좋고, 그리고 입질이나 거부감이 조금 심했을 때 살짝 힘든? 근데 또 막상 하면은 힘든 만큼 그걸 이뤄내면은 보람이 더 커요. 두 배로 뿌듯해져요.
직장 그만두고 창업한 거에 만족하시나요?
엄청 만족해요. 근데 제가 사장이니까 좀 많이 쉬어야지 했는데 더 못 쉬고 있어요.
지금까지 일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일 있어요?
네. 입질이 엄청 심해서 다른 업체에서도 이제 맡겼다가 중도 포기를 하셨대요. 반 포기하신 상태에서 저희를 맡겼는데 저희는 이제 다 한 거죠. 그래서 그게 좀 기억에 많이 남아요.
앞으로의 목표도 있나요?
멍즈니랜드 제가 만든 브랜드 체인점을 내고 싶은 게 목표였고, 돈 많이 모아서 유기견 이제 관리해줄 수 있는 그런 안락사 없는 유기견 보호센터에서 저희가 입양 직접 보내주고 그런 거 좀 해보고 싶어요.
마지막으로 시청자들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실까요?
하고 싶은 게 있다면은 꼭 도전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저도 유아교육과 나왔을 때 포기하고 싶고 어떤 걸 해야 될지 엄청 진로 고민이 많았는데, 제가 하고 싶은 게 뭘까 이렇게 곰곰이 생각하다가 이제 아픈 애들을 치료해주자, 무조건 공부해서 수의 테크니션이 돼야지 하고 이뤄가지고 또 잘 했었고, 그리고 또 하는 도중에 미용 쪽으로 가보자 또 바로 도전했어요. 솔직히 엄마 아빠는 막 많이 말렸어요. 근데 이제 너무 저도 만족하고 아빠도 너무 잘하고 있으니까 엄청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좀 주저하지 말고 꼭 무조건 도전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요즘에 저희 차 이런 게 흔하지 않다 보니까 주변에서 어떻게 시작했고 어떻게 개조했는지 많이 문의가 와요. 그래서 오늘 요즘 것들을 채널 보시고 하루 일과 보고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궁금하신 점은 답글이나 이런 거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는 최대한 답변을 달아드리겠습니다. 저도 이제 스물여섯 살이고 소위 말해서 요즘 것들인데 좋아하는 거 차려가지고 목표를 이뤘으니 이거 보시는 분들도 화이팅 하셔가지고 꼭 이뤄주셨으면 좋겠어요.